뭐야. 정글 없는 것 같은데? 그냥 맞자 그냥. 아 맞네. 할만할 듯?
그게 정의냐?
잡았고요.
학살
너도 와. 이기죠? 평큐.
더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우주류 봉쇄.
끌어. 까비. 나쁘지 않다. 진플래시면은 <clears throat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진짜 오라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같이 가야 되거든요? 좀 기다릴게요. 여기 조심해야 돼, 여기. 나 저기 있다. 아, 너무 빨리 들어갔어, 카직스.
퍼스트 블러드.
에이. 뭐야? 이거 잡을 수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써버려.
상황에 대비해.
오! 정복자. 정복자 피읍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1코인 추가요. 이거 leash 해줘야겠다. 2대2 교환? 얘 왜 이렇게 늦게 와? 집 들렸다 오나 본데.
그게 정의냐?
근데 이러면은 비에고가 1kill 먹어도 내가 좋은 것 같아.
기다렸다고. 내가 하지.
아, 이거 와드 없어가지고 딜교하고 집 갈게요. <clears throat> 아, 갈 거야. 어차피 정글도 아래고 카직스가 위쪽 확률 너무 높죠?
어?
시험해볼까?
비에고 스턴이 뭐였지? 자꾸 스턴 걸리네. 근데 이 친구 집을 안 가네요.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피해주고 일로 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평캔. 아, 평캔 너무 났어. 에헤이.
더 어려운 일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우주류 공술.
이거 만약에 졌으면은 수학이나 snowballing이었는데 다행이다.
좋아.
아니, 라인 괜히 밀었네? 대포웨이브인데 이거 6렙 찍을 수 있나? 6렙 찍으면은 죽진 않겠다.
기다렸다고.
아잉. 어! 갱 흘렸다. 보이지 이거 진짜오. 갱 흘렸음. 근데 얘 5렙인데 왜 이렇게 건방져? 어? 친구야.
그게 전부냐?
자신 있나 본데? 어? 자신 있나 본데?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도망가?
실험해볼까?
안 되지.
기다렸다고.
이거 정글이 <clears throat> 있는 것 같음. 지금 들어와 달라고 하는 것 같죠?
우주류 공술.
뭐야, 정글 없는 것 같은데? 그냥 맞자 그냥. 어? 아, 맞네? 할만할 듯?
그게 전부냐?
잡았고요?
살자고
너도 와. 이기죠? 평큐. 아, 50이잖아. 안되지.
시험해볼까? 내가 하지.
오케이, 심파 떴죠 이거. 그냥 들어갈까? 들어갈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Good. 그냥 무지성 다이브 하죠. 성공하죠.
기다렸.
됐습니다.
난 언제나 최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풀 썼구나. 까꿍.
전장의 지배자
이쪽으로 가면은 탈론이, 아, 걸렸다.
더 어려운 일 없어?
여기 대기. 까비.
처치했습니다.
미쳤구나. 이거 뭔데 얘네 나왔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좀만 천천히 하지. 집만 노린다.
곧 포탑 방패가
더블 에어본.
전장의
기다렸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들어와, 들어와. 피해주고요. 오, 뭐야?
전설
아니 이거 왜 프리가 안 나갔어? 플리 썼으면은 다 잡았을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플래시만 나갔네.
내 여자.
그렇지. 따라가지고 뚝배기 뚝배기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ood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아씨, 못 먹었어. 요거 요거 요거. Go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분이.